Been driven out of their forest home.
2학년 6반 학생들은 하루 대부분의 일과를 수업을 듣는 데 보냅니다.
언제? When it was destroyed to make way for palm oil plantation 했습니다.
녀석들은 수업에 대한 집중도가 아주 높아 졸지 않고 열심히 수업에 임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해석식 외우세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지? 아, 여기 시제 부분에 우리가 좀 주의를 해야 되겠다.
가끔씩 그렇지 못한 개체가 보이고는 합니다.
자, 여기 보니까 had been driven. 자, had pp 나왔는데요.
<clears throat> 가끔, 정말 가끔이요.
had been driven. 이거 과거 완료 뭐지? be pp.
수컷 개체들은 쉬는 시간이 되면 힘겨루기를 하곤 합니다. 아무런 상금도 악의도 없이 오직 자존심을 위해 자발적으로 힘의 우열을 가립니다. 암컷들이 새로운 놀이를 찾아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바로 축지법 놀이인데요. 뜀박질을 할 때 뻗은 다리가 땅에 닿기 전에 다음 다리를 뻗어 빠르게 앞으로 나아가는 놀이입니다.
축지법.
녀석들은 자기 영역에 대한 인식이 뚜렷합니다. 외지인이 들어오자 격렬하게 내쫓습니다. 들어오려는 녀석도 꽤나 끈질기군요. 결국 제압에 성공했습니다. 정말 독립적이고 개인주의에 찌든 성향을 보이는 녀석들이 하나로 뭉칠 때가 있습니다. 바로 단체 사냥이죠. 녀석들은 혼자서 상대하기 버거운 정말 강한 대상을 상대하기 위해 힘을 모아 협동심을 발휘합니다. 오늘의 사냥감은 불갈기 주황 얼룩무늬새로군요. 사냥에 성공했군요. 이제 짧게 승리를 자축한 뒤 자신 몫의 전리품을 챙겨갈 차례입니다.
잡힐까?
저런, 한 개체는 전리품을 나눠 갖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전리품을 가져간 다른 개체들은 무슨 상관이냐 라는 듯 신경도 쓰지 않습니다. 방금까지 보였던 끈끈한 협동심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